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, like the day I fell for you.
<laughs> 안녕하세요. Oh my god. 도착하자마자. しかも長いんだね。あ。 네. 선물. 돈키호테. 見えない、中身。中身を。
예. 언니들에게 선물.
맞아요.
왔어요.
언니랑 만나기 전에 <laughs> 조금 시간 있으니까 리빙 갑니다. 예, 예.
회의를 하지만 키를 잊어버렸다.
아.
사진 찍어줄까?
아니요.
아, 그건 아니야?
나 지금 그 언니처럼 그 브이로그 만들려고 <laughs> 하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알려주세요. 어떻게 만드는지.
너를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삼겹살 먹으러 왔어요.
네. <laughs> 와, 일본어다.
그래? 저게 뭔데? 고기 육인가?
<laughs>
여기 치우면 여기 안 유명한 사람 찍고 있어? 찍고 있어? 번호고? 토탈 4인분에 김치말이국수 하나랑 흑밥 2인 하나.
열심히 찍고 있습니다. 우.
와.
아니 이거 왜 이래?
이게 다 언니 속으로.
그니까 잘라서 먹어요, 잘라서. 난 안돼, 안 걸려.
우와.
야, 이렇게 찍어? 몰라, 못 올릴 것 같아. 나도 찍어야겠다.
네. 아, 안 보이네.
아, 여기 통화로 애견 카페네.
대박이다. 우와. 언니 몰랐어? 사모예드 카페 있는 거?
몰랐어. 나 이런 거 있는 거 처음 알았어.
아, 진짜요?
걔가 우리 고기인 줄 알고 먹으면 어떡해. 오줌 싸면 말해줘. 근데 애들 오줌 싸는 거 찍고 있는 거야?
먹어라 이 자식들아.
다 주면 안 다 주면 안 되잖아.
돼요. 바로 줄게요.
다 줬어?
아니야, 이 자식들아. 여기다 놔주고. 옳지, 바로 주실게요.
옳지, 바로 주시면 돼요. 아, 또 줄 사람 있어요?
이 친구.
옳지, 옳지, 옳지.
무서워?
아, 려 나가, 려 나가. 옳지, 옳지. 또 못 준 사람 있어요? 못 준 사람. 준 사람 던지면 돼요.
아이고.
어휴, 간식 먹어라. 간식도 먹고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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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. 또 뭐 할래, 뭐 할래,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무서워. 안 물어? 안 물어, 안 물어.
먹었어. 안녕. 아이고, 잘했어. 아, 없어. 미안해. <laughs> 아이고. 아, 없어, 미안. 이린이가 하는 거예요? 라는 얼굴로 하고 있습니다. 어떡해! 아이고, 진짜 애기 같아. 언니 봐. 아이고.
아, 걷고 있잖아. 걷고 있잖아. 더 빨리 걸어, 그거 무거운 게.
어떡해.
Wow, is this 일본 쓰레기?
Wait, is this 일반 쓰레기?
No, yes, it's 일반
Yeah, it's 일반 쓰레기.
<laughs> Is this 일반 쓰레기?
와. 후휴.
요거 찍어야 돼. 한국 찍는 그 뭐지? 부메랑으로 찍는 게. 아.
가끔은 정말 헷갈리지만 분명 아니면
괜찮지? 어, 괜찮지?